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 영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신 11세대 인텔 코어 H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70을 탑재해서 장소에 상관없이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는 게이밍 노트북 MSI GP 시리즈의 특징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박스는 세련된 형태로 제작되었고 전면에는 레드드래곤 실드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는 고성능 노트북으로 설계되어서 어댑터의 크기가 작은 편은 아닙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FreeVolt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20V 14A 280W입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견고하고 세련된 all black 스타일이 적용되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상판의 중앙에는 블랙 드래곤 실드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통풍구의 면적도 넓은 편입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두 개의 cooling fan과 6개의 heat pipe로 구성된 쿨러부스트 5 cooling 모듈이 탑재되었습니다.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할 때 온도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무게는 약 2.3kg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고성능 노트북임을 감안하면 적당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리고 두께도 23.4mm로 역시 크게 부담스러운 편은 아닙니다. MSI GP 시리즈의 입출력 단자를 살펴보면 왼쪽에는 USB 3.2 Type A 포트와 마이크 헤드폰 콤보 잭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두 개의 USB 3.2 Type A 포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각종 커넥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와 유선 랜, 그리고 HDMI와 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준수한 편이지만 USB Type-C 포트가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bolt 타입 힌지가 적용되었는데요. 내구성이 강화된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IPS 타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시야각도 우수한 편입니다. 좌우 베젤의 두께도 5mm로 슬림한 편이어서 노트북의 전체적인 크기가 상대적으로 콤팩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144Hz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화면 전환이 빠른 게임들을 더욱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스틸 시리즈 gaming 키보드가 탑재되었고 anti-ghosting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개별 키에 RGB LED가 탑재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시각적인 만족감도 높은 편입니다. MSI GP 시리즈는 15.6인치 노트북이지만 숫자 키가 탑재되지 않아서 keycap들의 크기가 큼지막한 편입니다. 그리고 키감도 경쾌한 느낌이었습니다.
터치패드는 멀티터치 기능을 지원해서 웹페이지나 문서를 스크롤하거나 프로그램을 전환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스펙을 살펴보면 11세대 인텔 i7 11800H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8코어 16thread를 지원하고 최대 터보 주파수는 4.6GHz입니다. 메모리는 DDR4 3200MHz 16GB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최대 64GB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11세대 인텔 i7 11800H 프로세서의 성능을 살펴보면 데스크탑 CPU와 거의 동등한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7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게임들은 대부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3D마크로 성능을 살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23,422점, 타임스파이는 1847점이 측정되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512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고 SATA3 방식과 비교해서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여분의 슬롯이 준비되어 있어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최신 와이파이 6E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선 연결이 필요 없을 정도의 무선 인터넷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7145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우선 속도 빠른 NVMe SSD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은 빠릿빠릿한 편입니다. 그리고 시야각 좋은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동영상 감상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키보드에는 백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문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ull size의 HDMI 단자를 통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강력한 CPU와 GPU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진이나 동영상 편집 용도로도 부족하지 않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DLSS와 ray tracing을 지원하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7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화려한 그래픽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그래픽 매우 높음에서 평균 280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버워치는 그래픽 품질 높음에서 평균 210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평균 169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웬만한 최신 게임들은 대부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할 때의 온도를 살펴보면 GPU는 약 60도 후반, CPU는 70도 후반을 유지했습니다. MSI GP 시리즈에는 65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50%에서 동영상을 약 4시간 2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MSI GP 시리즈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세련된 디자인과 내구성에 신경을 쓴 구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신 CPU와 GPU를 탑재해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얇은 베젤에 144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점도 게이머들에게 유용한 부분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신 gaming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MSI GP 시리즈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